요거는 이제 벽체라 그래야 되나? 벽체 선반? 선반은 아니고 벽체 마감 인데요. 지금 요렇게 보시면 뭔지 잘 모르겠죠? 요거를 요렇게 지금 딸 겁니다. 한쪽은 닦고 요렇게 따고 나서 그 다음에 또 한번 만들고, 다 만들면 하나씩 이제 보여드려 볼게요. 지금 땄는데 <laughs> 삐뚤어진 거 보이시죠? 제 실력이 이렇습니다. 이렇게 삐뚤어진 거. 뭐 빼빠로 갈거나 어떻게 한번 해봐야죠. 뭐 안 되면 할 수 없고. 자, 여기가 뒷면이긴 한데 아까보다는 조금 나아졌죠. 그래도 삐뚤삐뚤 했던 게. 그래서 요거는 이제 요쪽에 잘랐던 나무, 요거를 요런 식으로 해서 요런 식으로 받칠 거고요. <clears throat> 옆에를 탄탄하게 받쳐 줄 거고, 그리고 요거는, 요 나무는 요쪽에 밑에 이제 요거는 이제 세로로 세워서 요렇게 해서 부착을 해서 작은 선반이 될 겁니다. 요거 만들고 붙이고 또 보여드려야 되는데 좀 아쉽긴 해요. 이게 누가 같이 있어서 이걸 좀 찍어주면 좀 <clears throat> 잘 될 텐데 혼자서 이거를 하려니까 사실 쉽지 않아요. 나중에 삼각대를 하나 구해서 한번 해보든지. 이런 식으로 이제 잘 붙었죠. 이런 식으로 작업해서 완성된 거 또 다시 찍어서 보여드릴게요. 이거 이제 뒷모습이긴 한데 일단 아주 튼튼하게 다 고정이 됐고요. 뒷모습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렇게 여기 턱 있고, 앞모습은 이렇게 세워 놓으면 세워놓으면 이제 요런 식, 어떻게 볼까? 요런 식으로 보이는 거죠. 세워놓으면 요렇게 일단 되는 겁니다. 여기 이제 구멍을 더 뚫어야 되는지 가서 넣어보고 확인을 할게요. 얘를 가지고 제 차에 가서 한번 맞춰서 넣어 볼게요. 이걸 이런 식으로 옆면에 들어가는 거예요. 이렇게 옆면에 들어가서 여기에 이제 원래 기본적으로 있던 보관함, 그 다음에 그 밑에 선반으로 막아서 이렇게 위에서 보면 이렇게 막혀서 밑에 또 이렇게 또 보관함이 됩니다. 어디 더 뚫어야 되는지 아니면 그냥 위에서 봐도 되는지 해보고, 자, 일단은 대충 완성했고요. 그리고 정말 천장도 이제 어느 정도 마감이 됐고, 여기 요번에 이제 매미고리 사다가 매미고리 달았고 4개 달았습니다. 2개, 3개,
물 마셔.
4개 달았어요. 예?
마셔 무슨 뭐래.
뭐가?
물 마시는 줄 알았어.
뭘 마셔? 마시긴 지금 땀 흘리고 있는데야.
이 열무를 절이지 않고 그냥 양념을 했더니 물이 금세 생겨.
뭐야? 열어봐봐. 열무김치를 해온 거야? 아, 이게 뭐야? 안 절이고 아주 풋풋하게 풋내가 나게끔만.
안 절이고 바로 해봤다니까. 응, 응, 맞아.
그러면 맛있지 뭐.
밥 비벼 먹어.
예, 알았어요.